짠, 축하합니다.
저기다 넣어야.
팔이 생기는 거래.
확인 그냥 여기 있는 걸 할까요?
우회전 taking a right to join a lane. 눈치 보면서 들어가 갈 때 찾아.
어떡해.
나머진 바빠 계속 레인 바꾸는 사람들, yeah. 시간만 지나가 자신감 가지고 해와.
오, 또 불 떼고 있어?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이, 또 엉덩이 찢이고 있어?
어, 어,
내가 춥다고 패딩 입으라 그랬더니 패딩 안 입는다 그랬어. 내가 얼어 죽으라 그랬어. 그랬더니 내가 얼어 죽어라 이랬어.
추워, 여기.
아니야, 어차피 괜찮아.
응?
어차피.
아니, 티에다가 이거 하나 입어놨어.
아,
봐봐, 다 패딩 입고 있잖아. 다 털옷 입고 있잖아.
그래, 추워.
나도 멋지다 똥꼬시 빠지는.
어?
괜찮나?
거울이 어디 있는데?
여기 화장실에 있어.
팔이 생기는 거래.
좋은데? 내 거랑 똑같네.
똑같아. 사이즈 괜찮지?
응.
확인 그냥 여기 있는 걸 할까요? 그냥?
저기 접시 갖다 놨잖아.
네?
그게.
좋아.
길이.
좋아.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아, 일단 한 잔 먹어보고.
먹어봐.
맛있을 것 같아.
맛있다.
알겠습니다.
내가 지금
바삭바삭해.
한영이 한 입 먹었어?
저거 할 거야, 내가.
나 아직 안 먹었어.
부침개 가게 낼 거야.
그치?
여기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나신 걸로 한 거예요, 이거?
응?
밭에서?
응.
음.
우리 밭에 그 배추 이제
음,
음.
얼었어, 얼어.
반쯤 얼어 있는 거.
음.
그래, 이렇게 한번 해주고, 그러고 나서 옷 입고, 이래 해도 되는데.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딸이 그럼 술 먹기로 한 거야? 응?
아니, 우리 저녁 먹고 여기 스키나 잠깐 타고 갈까 했지.
거기,
응.
좀 스키장 안 할걸?
왜?
저거 해. 눈썰 매장을 하더라.
아, 그래요?
응.
스키장 안 할 수도 있어. 전화해봐.
아니, 여기, 뭐, 스키장
곤지암.
곤지암.
말고, 여기 곤지암 CC.
아.
반대로 잘라야 될 거요?
응?
저 껍데기 쪽, 아니, 해.
얘가 결이 이렇게 잘라야겠는데?
응, 응, 응,
이렇게.
음.
응. 저 이제 비계 좀 작은 걸 사왔더라고.
음.
음.
고민했어. 뼈 붙은 걸 사야 되나.
사실은 뼈 붙은 걸 사야 되는데.
근데 기름이 너무 많았어.
음.
넌 뭐가 또 이렇게 또 시비를 걸려고 또 <laughs> 지금 또. 어?
오빠 또 신나가지고 뭐.
이래도 다 썰어 놓자.
어? 오.
됐어. 끝.
자,
오.
오, 그림 그리네.
자.
오.
자,
아, 겨자 여기 있어요.
겨자 아까 꺼내놨는데?
이거 노란색.
음, 음, 음,
맛있지? 자식아.
음. 커피 마실 때마다 뭐 생명수라면서. <laughs> 막
쌀쌀이가 없는데, 그렇게.
아니, 이걸 해달라고 갖고 왔잖아.
지금 안 해줘도 돼. 근데 저 고구마는
지금
응. 말라 비틀어지고 있어?
응, 타고 있어.
좋아?
좋아. 좋아요. 불멍 해야지, 불멍.
말이 나왔는데 생각해 보니까 딱 계산을 해 보니까 그 20억이더라고, 20억.
응. 응.
그러니까 우리가 나중에 퇴직할 때 20억 정도만 만들어 놓으면, 와,
꾸무?
정미경, 여기 와서 우리랑 놀자.
응?
니 혼자 놀지 말고.
아, 이거 저기, 음.
회전 신호가 아닙니까?
봐봐. 뒤에 차 오는지 잘 보시고요. 차 오는지 보시고 또 껴야 돼요. 깜빡이 켜고. 이렇게 멈추면 곤란해요.
근데 이 사람 너무 너무 많이 와.
잘하고 있어요. 어땠어요?
우리 거 몇 분 걸린지 나와? 와, 미쳤다.
할만해?
할만하네. 아니, 고속도로 훨씬 쉬운데 진짜?
그치, 뭐. 차 많은.
후. 후. 와, 오랜만에 진짜 맛있겠다. 뜨거. 맛있네. 지금 씻어?
응.
한 입 먹어. 완전 맛있어.
많이 먹었다. 맛있다.
뭐야, 다 없어졌는데?
맛있다.
맛있다.
안 싱거?
응.
아는데? 그거 더 떼고 있는데? 음. 오랜만에 조금 맛있네. 아, 잘 먹었다.
어.
비하인드 스토리 원해?
어. 때는 바야흐로
때는 바야흐로.
12월 11일인가 그럴걸?
그래, 이날 나 혼자 맥도날드 먹었네, 이렇게.
그래.
뭐 혼자 이러고 있었어.
내가 취해서 들어왔잖아. 응. 근데 말이 안 되는 게 내가 만약에 식탁에 있었으면 내가 봤지.
응. 그러면 내가 그날 아마 그냥 바로 숨겨버렸어. 숨긴 게 아니고 내 방에다 갖다 놨어.
그래! <laughs> 절대 없어. 내가 팬티 있는데. 양말 배열하는 법 있어? 이렇게 물어본 거지. 진짜 어이없네. 너 그때 숨겼어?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양말 넣는 거 이거 규칙이 어떻게 되는 거야?
없어.
규칙 없어?
응.
그 팬티 밑에다가 숨겨놨잖아. 팬티 밑에다가 반지를 이렇게 넣고 팬티를 이렇게 걸쳐놨어.
밑에?
딱 열면 팬티가 보이게. 갑자기 상룡이 나와서 <laughs> 입었던 팬티를.
아유, 그래서 그때 아니 그거 입었던 팬티지.
팬티 뭐야?
왜?
입었던 거 또 입는 거 아니야?
응. 왜? 오늘 저녁에 또 입어야 돼. 새로운 거.
왜?
왜? 이거 어제 저녁에 입은 건데? 나 그런 눈빛으로 쳐다봐? 어? 웃긴다 너. 미션 실패야? 내가 더럽니? 어? I found my ring 이거 왜 안 찍었지 너?
못 찍었지.
그걸 찍었어야 됐어.
엄마가 주신 배추전 LA 갈비 잘 먹겠습니다. 진짜 집이 너무 더러워가지고 진짜 창피해서 못 찍겠다.
알겠습니다.
어?
뭘 또 창피해. 그래 맛있네. 왜?
과자, 과자. 식초를 너무 많이 넣었나?
금방 깼습니다. 이러다가 생각할 거예요. 다시 돌아올게요. 두 번째 한 번에 쓱 쭉 뻗어주시고 기다릴게요.
세 번째 한 번에 스, 더 배꼽에도 힘주고 다시 돌아옵니다. 다시 그대로 마셨다가 내쉬면서 내려갈게. 후, 내려가는 다리 쭉 펴서 하나, 목 더 뒤로 멀리, 조금 더 뒤로 멀리, 둘, 더 기다리고 허리 더 쭉 펴주시고 셋, 다시 내려갑니다. 천천히 내려갔어요. 너무 잘하지. 다시 다리 유지하셨고 네, 다시 올라갈게요. 두 번째 한 번에 스, 홀쭉해질 거예요. 기다립니다. 다시 올라올게요. 세 번째 한 번에 스, 정지. 후, 네, 마지막 다섯 번째 한 번에 후, 좋아요. 자, 옆으로 근데 이렇게 될 거예요. 살짝 들어올게요. 그렇지, 이렇게 될 거예요. 정지. 자, 딱 보고 있어요. 하나씩 걸어서 올라올게요. 후, 후, 후. 그대로 내려갑니다. 다리가 아파요. 내려갈게요. 내려갈게요. 뭘 할머니 같아. 할머니 아니야. 다시 돌아왔다가 네 번째 한 번에 후, 천천히 다시요. 다섯 번째 한 번에 후, 마지막이요. 여섯 번째 한 번에 후, 정지. 여기서 아까처럼 엉덩이만 살짝만 들어볼까요? 됐어요. 기다릴게요. 하나, 지금 종아리 괜찮아요? 후, 하나, 다시 조금만 내려올 거예요. 이만큼. 시작. 후, 둘, 일곱, 여섯, 아홉, 뒤로, 뒤로, 후, 하나, 둘, 셋, 넷, 후, 후, 둘, 셋, 후, 다섯, 후, 진짜 잘했어, 진짜 잘했어. 잘했어, 내려올게. 엄청 잘했어. 천천히 내려오셔서. 여기 옆에 서볼까요? 얘 잡아서 밑으로 쭉 내려볼까? 아예 쭉 길게 아래로 등을 동그랗게 말아보세요. 하나. 효과음만 내, 효과음만.
요란해, 요란해.
네. 불어주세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짱 좋아.
이거요? 아, 사드릴 수도 없고.
너무 좋은 것 같아.
보다 그냥 구하는 게 그래서.
예약하셨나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이런 거 형이 정한 게 전문이니까.
맞아.
형이
근데 그
나는 나한테 정하라 하지 마. 내가 보내줄 테니까 너네가 정해. 나 못 정해, 못 정해.
어려워. 짠, 축하합니다.
근데 진짜 웃긴 게 어제 갑자기 나랑 싸우면서 내가 막 말을 따다다다 하니까 막 내 말빨에 자기가 지는 것 같아, 자꾸.
짠.
막 자기가.
맞잖아.
어, 몰라?
6피스가 태안에서 온 굴인데 펄쉘이에요. 펄쉘 특징은 다른 굴들보다 맛이 농축되어 있는 게 특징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6피스는 강진에서 온 굴인데 클레오예요. 클레오는 굴의 특징이 좀 짭조름하지만.
네.
오.
이거 먹은 거 위로 올려도 되나? 저기다 넣어야지.
뭐.
여기다가 부어. 어떡해. 괜찮은데. 어떡해.
너 난리야 지금.
안 깨졌어? 어. 괜찮. 오늘 혜린 손 왜 이래? 괴롭히는 거야. 어?
찍혔어?
찍혔지.
친한 동생이 오늘 제가 마음에 안 들었나 봐요. 이런 거.
말로 하세요, 예림 씨. 안 돼.
어, 맛있어.
그런
도대체 어디? 생길 데가 있나?
거기 그
음. 벌이야, 벌. 오늘 노래.
케첩 왜 이렇게 맛있어? 누나 케첩이 일반 케첩이 아닌데?
맛있어. 뭐 섞은 거 아니야?
되게 길쭉하냐. 맛있구만.
아, 나 확실히 레드가 맛있어.
맛있구만.
화이트 싫어해?
하여튼 너무 달아.
자, 빨리 열 재보세요.
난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당신 안 나오고 있어요. 당신 왜 열이 나시죠? 대박이라고요. 예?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15,000원이야, 15,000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코에 후비라는 거지 뭐.
거기서 뭘 넣으라는데?
그 내가 보니까 코에 후벼. 그 다음에 여기다 꽂아. 아, 용액통을 꽂아서 사용하래.
아, 나 38도인가 보다, 계속.
어떡해. 미쳤어. 이것도 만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미 끝났어.
아, 진짜 나 괴롭히지 말라고, 안상경 씨. 예? <coughs>
아, 이거 노로바이러스야, 뭘.
갑자기 목이 아픈 것 같아.
아, 뭔 코로나야. 코로나 아니야.
아, 갑자기 나 목이 아픈 것 같다고. 아!
아, 너무 아플 것 같은데? 어? 근데 이거 잘못 쓰시면 나 코 막 상하잖아.
뭘 상해.
그거 뭔지 알지?
몰라, 뭘. 이거 뜯어서 꽂아주세요. 묻어야지, 코 안에 이렇게. 어, 물이 있었어.
모래 정도만 좋으면 된대, 됐어.
으! 야! 아, 내 손에 묻었잖아! 아, 뭐 하자는 건데. 이거 닫아.
미안, 미안.
왜?
한다?
무섭게. 이게 닫았어?
한다?
잘. 됐어, 됐어, 됐어.
네 번 걸었는데?
됐어. 젖고 있어. 어, 이거 약간, 아니, 이거 최악이다.
그거 같아? 이거 어떻게 돼?
그렇게 하면 나오잖아. 응. 코로나는 아닌 것 같아요, 다행히. 제발요. 제발요. 근데 이거 양이 너무 적어.
말똥 왜 저래 아직도.
응?
컵라면 좀 먹지 왜? 응?
너무 라면충인 것 같아서 나. 응?
뭐야? 우리가 좀 밀가루를 좀 했었어야 되는데. 어, 뭐야. 다시 해야 돼. 됐네.
되네, 되네.
오, 깨끗해, 안 묻어. 물 좀 빼, 지금 여기도.
넣어볼래?
아니야.
아우, 하나 다 못 먹겠다. 고기?
냅뒀다가 좀 가끔 먹어.
레스팅? 지금 해. 잘 되는데 지금 해서 침 묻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냅뒀.
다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공진 광고 아닌 거야?
광고 주세요.
주문에 필요한 거라서 그 저희 상님.
뭘 준 거야?
근데 잘해주셔.
그니까.
왜 사냐? 5개 2,000원이니까 크림 3개 팥 2개.
네.
두 개만 팥이래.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나 가지고?
어?
오, 김밥.
너무 웃겨.
어디 가시죠?
네?
어디 가세요?
뚱바이요.
뚱바이가 뭔데요? 사람들 뚱바이 모른다고.
뚱바이 알아. 수지 사람들은 다 알아요. 붕어빵 15개 샀어요.
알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모른다.
나 이거 먹고 깡우동도 먹을 수 있어.
네, 감사합니다.
일본 스포츠 뉴스입니다. 베이징 올림픽에 출전할 피겨 국가대표여서 코드로 나머지 20명 되었습니다.
그지? 배불러.
열장 찍어야 돼. 59인데?
우회전 Taking a ride to join 눈치 보면서 들어가야 할 때 찾아 나머진 바빠 계속 레인 바꾸는 사람들 yeah.
아우, 다리야.
시간만 지나가 자신감 가지고 해봐 그냥 천천히 들어가
욕심쟁이의 끝판왕 아니야? 거의 낚시 갔다 온 수준?
낚시하고 왔다 해.
낚시하고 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11.
4개 먹었잖아.
3개 먹을 거예요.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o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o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yeah, oh. 풍선을 타고 난 날아올라 하고 싶었던 취미 다 골라 어디든 갈 거야 수밤바다 그저 그랬던 풍경들이 이제 보니까 아름다운 느린 걸음걸이 음식은 그냥 주전부리.